오늘은 그림 그리기 게임을 할 거야, 경또야.
그림 그리기? 어떤 그림을 그리는 거야?
다리를 그림으로 그려서 앞을 향해 나아갈 거야.
오호, 여기 자세히 보니까 그냥 가면 밑에 빠지겠구나. 호잇!
안 돼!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그려야 되지.
아, 여기 그림을 그려주세요.
자, 여기 밑에 그리기란 게 있어요. 그려볼게요.
오!
오, 이렇게 쭉 그리면,
아! 너무 쉬운데?
아니 너무 쉽잖아.
여기 다리가 생겼어.
완전 쉬워. 그리고 별도 획득했어.
오!
자, 여기는 어떻게 그려볼까?
여기는 오르막길이 있다.
저는 계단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띠.
이게 무한정으로 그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위에 잉크 바라고 있어요. 이거를 다 쓰면 그릴 수가 없대요.
아, 그러면 물감을 아껴서 그려야겠네?
그렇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미끄럼틀처럼.
<laughs> 와!
<laughs> 완전 쉬운데?
성공.
자, 별도 획득. 어, 여기는 여기는 그냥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어,
너무 쉬운데요.
위로.
어, 어, 이렇게 그리면 재미없으니까 저는 점프맵을 만들겠어요.
아니, 이럴 수가.
점프맵을 이렇게 만들 거예요.
어, 그거 너무 어려운데?
이렇게 해가지고 점프 실력도 향상시키고 그림 그리기 실력도 향상시키는 거지.
한번 해봅시다.
자, 가봅시다.
나는 그냥 갈 수 있지.
<laughs> 아니, 저기 어떻게 그리신 거예요?
<laughs>
저처럼 이렇게 점프도 연습해보세요.
아니, 이럴 수가. 점프맵 재밌겠는데?
어, 이거는 뭐야?
어, 여기는, 아,
여기는 어떻게 가야 재밌을까?
아래쪽으로 쭉.
쭉 이렇게. 아! <laughs> 그리, 그림이 떨어진다.
<laughs>
자, 그러면 고정을 한번 잘 해볼게요. 자, 양차. 이렇게 고정하는 거지.
오!
어허.
여기도 쉽게 통과.
자세히 보니까 집게 모양처럼 이렇게 잡아줬어.
여기는 뭐지?
뭐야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점프하면은 높게 점프하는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아,
이것도 이렇게 그냥 점프 연습하면서 가볼까요?
이렇게 점프맵처럼.
이게 점프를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놔야지.
어, 점프!
이렇게 해가지고 점프!
오!
아주 좋군.
어, 어,
<laughs> 여기는 뭐야?
어?
아, 어, 아니!
아!
아, 이거 밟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도 그려야 되나?
이렇게 그냥 그려가지고 그냥 가자. 이거는 이렇게 그리면 끝.
이렇게 하면 쉽죠?
아니, 난이도가 아주 우습군요. 우스워.
이 정도면 끝까지 갈 수 있겠는데?
오, 잠깐 여기 경또야 조심해. 공이 떨어지고 있어.
오!
오, 뭐야. 저 공에 닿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잠깐, 재밌는 거 생각났어.
어떻게 하는 거지?
저 공이 안 떨어지게 한번 해볼까? 이러면 공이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오! <laughs> 진짜 공이 나한테 온다. 나 이 상태에서 공을 피해가지고 가보겠어. 양차. 이렇게 피하기 연습도 할 수 있어요, 또린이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덤벼!
어허.
아! 어, 빨리 빨리 빨리! 아! <laughs> 이런.
아!
자, 다시 한번 도전.
나는 공을 막았는데.
이 공이 나를 향해 오는 것 같아. 계속 위치가 나 있는 곳에 소환이 돼.
민트야, 이렇게 하면 쉬워. 여기에 그리는 거야.
오, 아, 그렇구나.
이렇게 올라와 있고 보면 가면 돼.
자, 자, 그렸어. 한 번 더 그려.
아!
조심해, 회오리. 어, 아, 이렇게 막을 수도 있다.
근데 저기 앞이 어렵네.
어, 지금 모르겠다. 그냥 빨리 가자. 어, 아, 난 어떻게 왔다.
안돼! 같이 가! 호호호.
오, 여기 이도류 검술을 구사하는 친구가 있어.
안녕, 친구야.
여기는 어떻게 갈까?
일단 여기 점프하고.
저는요, 그냥 이렇게 밑에다가 그림에서 갈래요. 짠. 이렇게 지하 통로를 만들어서 갈 거예요.
어? 이렇게 밑에다가
안전하게 지하 통로 완성!
어찌?
오, 괜찮은데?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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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잠깐, 이거 못 간다.
어, 이거 어떻게 가지?
여기서는 수정해야겠다. 지우고, 내가 어디 있는 거지?
나 왔는데요.
자, 가운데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다시 갈게요. 자, 뭐야, 반대로 그렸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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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또, 길은 이렇게 짓는 거예요. 저 보세요.
어떻게 지었어요?
안녕.
<laughs> 저기 미안한데 이거는 자기밖에 안 보여요.
아, 그래?
<laughs> 아, 그래요. 갑시다. 여기는 그냥 밑에 빠지면 안 되는 거잖아.
어?
잠깐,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경또야.
어...
내가 아주 재밌는 걸 발견했어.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씩 계속 떨어뜨리는 거야.
어떻게 가야 되지? 어?
떨어뜨려가지고 가득 채워버려.
가득 채워?
가득 채워.
우와!
여기 위는 어, 이렇게 이렇게 위에도 해, 가능하구나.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다 했다.
어짜! 오!
이렇게 가면 되지.
민또 완전 똑똑해.
나 완전 똑똑하지. 어, 여기는 자세히 보니까 높게 점프할 수 있는 게 무려 세 개나 있어.
이거 잉크바가 많이 필요하겠는데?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저는 점프에 자신 있으니까요. 잉크바가 별로 필요 없습니다. 최소한의 잉크로 한번 가볼까요?
나도요.
아, 자, 이 정도 실력이 돼야 점프맵 고수지.
아, 한번 해볼까?
가봅시다.
점프!
점프!
오, 점프!
한 번 더 점프! 점프!
어, 다 했네.
아주 쉬웠어.
아!
<laughs> 점프맵 고수는 바로 나야.
안 돼! 이거 수정해야겠다.
이 틈에 먼저 가볼까?
안 돼!
이거는 뭐야? 앞으로 쭉 가면 되는 건가? 아, 아니, 여기도 함정이 있잖아.
어.
이건 경또랑 같이 해봐야겠다.
점프!
저기요, 언제 오세요?
아!
앉아서 또 이렇게 쉬면서 기다릴게요. 아우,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 잠깐 기다리세요.
아우, 날씨도 더운데 도대체 경또는 언제 오려나.
안 돼!
냠냠냠. 아우, 한숨 잘 잤네.
박.
에짜. <laughs> 저 때리지 마세요.
<laughs>
여기는 조심해야 돼. 미끄러져. 그리고 밑에는 용암이야, 용암.
어, 아, 그러면은, 아.
이게 빠지면 바로 쓰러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여기가 지금 미끄럼틀이에요.
아.
이것도 그냥 똑같이 이렇게 하자. 가득 채워버려.
어, 까득까득.
가득 채워, 채워, 채워. 그러면 이제 용암이 안 닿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아, 여기는 또 못 그리네?
아. 어, 여기는 벽이 있네?
이렇게 하면, 자, 자, 됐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오, 완전 편해.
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대요.
오호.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 뭐야?
저기 별이 있는 곳까지 가야 돼요.
어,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천천히 그리면서 가자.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시작이니까 이렇게 앞에 살짝 그려주고요. 양차. 그렇죠. 이 위로 갔다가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여기거든요.
여기서 네.
여기 맞죠?
여기 맞아요?
일단 하나 그려보고 확인해 봅시다. 여기에요.
어.
우린 여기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면 돼요.
요렇게 올라가는 거.
이렇게. 너무 쉽군.
아니!
제가 똑똑해서인가요? <laughs> 경또야, 아까 나 한 대 때렸지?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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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아, 트롤 밀기.
아니, 뭐지, 뭐지?
나를 괴롭혔던 친구를 밀 수 있어요.
저 안 괴롭혔는데요?
아, 자, 이러면 삼 번. 과연.
뭐지?
안 돼! <laughs> 아, 미는 게 아니라 그냥 넘어지네 그냥.
<laughs> 어.
이게 시간이 있다. 한번 쓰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하고, 어, 저 이제 때리지 마세요.
아, 알았어요.
<laughs> 여기는 어떻게 가지?
어, 여기는, 아.
저는 밑으로 갈 거예요.
어, 안 돼! 이거 떨어진다!
어, 이러면 아까처럼 고정해볼까?
뭐야?
이렇게? 아니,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안 돼! 내려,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렇게. 아, 뭐야, 나 어디 갔어? <laughs> 잠깐, 나 왜? 어, 이거 왜 이래, 계단이. 가자.
가자.
오! 오! <laughs> 잠깐, 왜 이래.
<laughs>
빨리, 빨리 올라가야 돼. 어, 어.
어, 떨어졌어.
어, 떨어졌어.
아!
조심해, 조심해. 안 돼!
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잘 설치해야 돼. 떨어진다, 떨어져.
민토가 나 밀었지?
아니야, 나 안 밀었어. 음, 여기서 제대로 밀어주도록 하지.
아, 수상한데.
<laughs> 아니야, 저 안 밀었어요. 이거 미는 거 조심해야겠어. 자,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저 친구 날아다닌다.
위로 가야 되는 건가?
무림 고수야. 우리도 저렇게 되려면 일단 그림을 그려야 돼.
음, 나도 고수처럼 가야겠어.
어, 이거는 하나씩 해도 막 밑으로 내려가지가 않아.
그러면, 음,
그냥 계단을 만들어 볼까?
어, 계단을 만들자. 지그재그.
짜자짜짜짜짜짜짜.
지금이야!
어설프지만 <laughs> 어떻게든 됐다. 휴. 자, 별 하나 더 획득. 여기는 그냥 점프다.
아. 어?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어, 이것도 막 떨어지네.
어.
아차. 어, 아차.
어, 고정됐다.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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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아짜.
안전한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별도 우리가 접수. 그냥 앞으로 가면, 오, 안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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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접수! 아!
아!
어, 어.
이거 한번 내 실력을 믿어볼까? 아!
발 앞으로 가기.
그림은 필요 없다. 나의 실력을 보여주겠어. <laughs> 이거 안 그래도 되겠는데? 아! <laughs> 오히려 이게 더 편해.
휴, 다 왔네.
안 그리고 성공.
이거 뭐야, 닿으면 안 되는 건데?
이거는 완전 쉽지. 그냥 여기다 이렇게 쭉쭉 그으면 끝.
아, 이거 뭐야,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요, 이거는? 자, 이제 한번 또 이거 할 타이밍이 왔어요.
뭐야?
아차!
아!
<laughs>
아!
어, 이거는 투명이잖아.
어,
자, 투명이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어렵다.
그니까 그냥 안 떨어지게만 하면 되나? 이렇게? 어? 잉크도 좀 많이 부족해.
아, 아니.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이렇게 점프를 해서 한번 가볼까요? 격대, 우린 점프맵 고수잖아.
어.
전 이렇게 만들어서 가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너무 쉽죠, 이러면.
오자.
점프 연습도 하고. 우리에게 투명, 투명 따윈 필요 없다.
이렇게 점프. <laughs>
<laughs>
점프!
아니, 이 게임 그림 그리기가 아니라 점프 연습 맵인데?
그러니까.
여기는 또 어떻게 가야 돼? 어디 보자.
머리를 쓰세요.
한번 획기적으로 해볼까요?
네.
획기적으로. 일단은 이렇게 그읍시다. 어?
아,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안 되네. 이거 잉크가 좀 부족하네. 잉크 안 부족하게 하려면 난 이렇게 갈게요. 지하로.
나도 지하로 가야지.
이렇게 점프하면서 가볼까?
오, 오, 여기 점프 안 되니까 조심해야 돼요.
알겠어요? 점프에 자신 있으면 저처럼 해보세요. 이렇게 점프할 수 있게끔. 약자. 저는 지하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 나왔다.
아, 근데 여긴 점프할 수 있나? 와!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머리 조심하라고 말한 거예요.
다시 그릴게요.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야겠다. 이게 보니까 이렇게.
어.
자, 이번엔 머리 안 다치겠다. 자, 이거는 무조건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자신 있습니다. 자, 갑니다. 아차. 유.
어, 좋아. 이제 머리 안 부딪힌다. 어. 우와, 뭐 이 정도쯤이야.
제가 이겼어요.
아니, 언제 왔어요? 이 밑에는 어, 이거는 또 뭐지? 검정색?
어?
일단 방심하지 맙시다. 어, 여기로 올라가려면은 됐죠.
어?
아, 이거 떨어지는 거다.
이것도 중력이 있네.
어, 머리를 써봅시다.
그냥 이렇게 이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차! <laughs> 진짜?
아! 어, 됐다. 회오리 했어.
아차! 저도, 저도 됐어요. 아, 여기는 안 그려지는 거야. 지우개야.
아!
저도 왔어요. 여기는 또 뭐지?
어, 이거 너무 쉬운데?
이것도 너무 쉽다. 아, 이렇게 막, 막 해볼까, 이렇게? 아차!
어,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laughs> 어, 뭐야? 아! <laughs> 아, 알려줘! 아, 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됐다. 저, 저 갈게요. 저는 갈 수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저는 동그랗게 그렸는데 <laughs> 경또 꼈네.
안 돼! <laughs>
여기에 그냥 가득 채워요, 여기. 네, 이렇게 네모로 가득 채워도 되겠는데요?
저 어떻게 나가요?
이거요, 여기 뭐냐, 밑으로 떨어지면 됩니다.
아! <laughs>
<laughs> 이거를 그냥 네모를 딱 그리면은 되게 쉬울 것 같아.
아!
아이고, 네모. 이렇게 그리면 완벽하죠?
어, 네모요. 네모 그려볼까?
그렇죠.
네.
여기도 엄청난 게 있으니까 어서 와보세요.
어, 참.
여기도 이것도 그림이 떨어지는 거야.
어, 뭐야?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일단 고정을 해주고 이렇게. 아이, 아이 뭐야? 어, 뭐야, 됐네?
어, 고정.
그냥 됐어. 아, 그냥 일자로 하면 되네.
아!
<laughs> 이 문을 열려면 버튼을 클릭하세요. 아, 이것도 재밌는 게 있네.
같이 해요, 같이.
아, 네, 알겠어요.
어, 다 왔다.
여기 버튼을 그림으로 눌러야 돼요.
아!
어, 아, 됐다. 아주 쉽군.
아, 이렇게?
자, 그 다음은
또 버튼인가?
근데 이제 점점 잉크가, 잉크바가 별로 없어. 그리고 자꾸 그림이 떨어져.
어, 더 어려워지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해놔야 되는데. 오, 이렇게?
어, 이렇게. 아, 뭐야?
아니, 뭐야?
걸쳐. 안 되네.
어떡하지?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어, 양차.
<laughs>
어, 됐다. 나 어떻게든 됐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나 내 그, 내 그림 <laughs> 이렇게 어떻게든 됐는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우 참.
어떡해. <laughs>
저처럼 이렇게 <laughs> 어떻게든 됐어요. 휴.
어, 어, 참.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나도 된 것 같은데?
아, 그래? 잘 됐다. 어, 아니 여기 있는 버튼은 또 어떻게 누르라고?
어.
두 개의 버튼을 눌러 문을 여세요. 이건 진짜 어렵다.
어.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laughs> 아짜.
에차 에차 됐다! <laughs> 이거 안 되네, 이거 생각보다. 자, 일단은 이게 떨어지니까 조심해야겠다. 어, 이렇게
어, 이게 될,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네.
이렇게. 또린이 여러분들 나중에 수학 배우면 이거 파이 이걸 배울 겁니다. 게임하는데 수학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하지 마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가죠.
아, 이거 됐어?
저 됐어요. 이렇게 하세요. 양쪽에.
아!
어, 쓰러진다, 쓰러진다. 어, 빨리 가야겠네. 어. 안돼! <laughs> 문 닫혔어. 쓰러져가지고.
뭐야! <laughs>
여기 밟아야 되나? 밟아, 밟아.
밟아! 빨리 눌러! <laughs> 다시 해야겠다.
잠깐만, 이거 다시 이렇게 만들면 되죠. <laughs> 이렇게 하면 되지. 가자. 됐다. 전 됐어요.
휴! 후후.
여기는 뭐지? 어, 아, 여기 닿으면 안 되는 거구나.
아.
에헤, 이거는 더 쉬운데. 아, 잠깐. 여기 그림이 닿으면 삭제되잖아, 검은색은.
어, 그렇네?
점점 난이도가 어려워지는데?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죠.
어.
빨리, 빨리. 삭제되기 전에 빨리 가야 돼.
가자!
<laughs> 여기는 너무 쉬운데?
쉬운데? 어, 무슨 벽이 있잖아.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뭐야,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자.
제일 쉬운데요? <laughs> 여태까지 했던 것 중 제일 쉬워요. 이거는 점프 실력을 보는 게임이다.
근데 거리가 너무 멀어.
이런 거 멈추게 할 수 없나, 이렇게? 과연 이게 멈출까? 오, 여기에 그림을 그려요. 이렇게
아, 그림.
이렇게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되겠는데? 아, 쉽다. 안돼, 그럼 이러면 재미없어. 아, 이렇게 치사하게 가고 싶진 않아.
어, 쉽게 가야지.
<laughs> 저는 점프 실력으로 가겠어요.
도착!
벌써요? 잠깐만요. 아차. 아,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내 점프 자존심이 용납이 안 되는데? 아차. 오.
오!
으자자자자자. 저 진짜 마지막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이번에 실패하면 그냥 그려서 가겠다. 하! 아차. 아차! 보셨죠? 이게 바로 자존심이라는 겁니다. 경또.
제가 먼저 왔어요.
<laughs> 제가 졌습니다. 여기는 뭐야?
이 뭐지?
이거는 어 그림이 떨어진다.
높게 그려.
이렇게.
어, 재밌게 가보고 싶은데.
높게.
높게. 야, 자, <laughs> 잠깐.
<laughs> 이거 뭐야? 쓰러진다, 그림이.
저는요, 이렇게 가볼게요. 좀 휘감듯이. 밧줄로 휘감듯이.
아니. <laughs> 아!
<laughs> 아, 잠깐, 잠깐. 아, 이거 뭐야? 갈 수 있나 이거? 잠깐만. 잉크가 좀 남았어야 되는데. 아, 됐다.
어, 아차차차.
여기 점프, 점프해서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점프면 아니지. 어, 어. 아, 이거 가야 되는데. 잠깐만. 아니야, 이거 그림이 왜 움직여? 어, 어, 어. 됐다. 이렇게 갈 수 있나? 가보자.
빨리 건너야 돼, 빨리.
알겠어요. 잠깐, 그림이 밖으로 삐져나왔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어. 좋았어. 건넜어.
왔군요.
와, 진짜 어려웠다.
이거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아, 이거 닿으면 안 되는 거야?
아!
오, 아, 근데 이 밑에 있는 또, 아, 이거 버튼을 눌러야 돼.
오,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해?
이거 그냥 이렇게 그냥 무조건 <laughs> 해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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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됐다. 됐어. 이거 완전 쉬웠어. 가자.
이거 나 안 됐는데.
예. 이거 막 그냥 따다다다 하세요. 이렇게. 그럼, 그럼 막 눌러줘요.
다다다다다다다.
유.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지우고에다가 다시 해야 될걸요?
<laughs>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도 한번 다시 해볼까? 운이 좋아서 된 걸 수도 있으니까.
됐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됐다.
이거는 진짜 운이네.
이건 운이야. 갑시다. 오, 다 깼다.
오!
오, 뭐야 이거.
선물 박스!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그림을 그려서 계단을 만든 다음에 건너가는 게임을 해봤는데 엄청 재밌었어요.
아주 재밌었어요. 그리고 하트를 그려봤어요.
자, 또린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하트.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